여러분, 혹시 삶의 어느 순간 가장 가까운 사람과 가장 먼 존재가 되어버린 듯한 느낌을 받아본 적 있으신가요? 사랑으로 시작된 관계가 시간이 흐르며 낯선 적막함으로 채워지는 순간 말이지요. 여기 결혼 십 년차 부부 민준 씨와 지연 씨의 밤이 바로 그렇습니다. 밤이 깊어질수록 숨쉬듯 찾아오는 침묵과 그 속에 담긴 알 수 없는 거리감이 이들을 짓누르기 시작하는 것이지요. 잠자리에 들 때마다 서로에게 등을 돌리고 누운 두 사람 사이에는 무엇이 놓여 있는 걸까요? 단순한 피로감일까요? 아니면 밤마다 숨쉬듯 찾아와 이들을 삼키는 어떤 그것의 그림자일까요? 오늘 우리는 이 부부가 마주한 밤의 비밀을 함께 들여다보려 합니다. 이들의 침묵 속에서 과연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까요? 돌이켜보면 모든 시작은 설렘과 희망으로 가득 차 있지요. 민준 씨와 지연 씨에게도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서로의 눈빛에서 사랑을 확인하고 영원히 함께할 미래를 꿈꾸던 행복한 시간들이었지요. 하지만 시간이라는 이름의 강물은 잔잔히 흐르며 모든 것을 변화시키기 마련입니다. 결혼 십 년, 익숙함이라는 이름 아래 조금씩 스며든 균열을 언제부터 알아차리게 된 걸까요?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여겼던 작은 습관들, 혹은 스쳐 지나갔던 말 한마디가 어느 순간부터 밤마다 찾아오는 무거운 공기처럼 변하기 시작했음을 말입니다. 그것은 어쩌면 아주 사소한 오해에서 시작되었을 수도 있고, 미처 말하지 못한 서운함이 쌓여 만들어진 마음의 벽일 수도 있습니다. 이제 이 부부에게 밤은 더 이상 안식의 시간이 아니라 풀리지 않는 숙제와 마주하는 시간이 되어버린 듯합니다. 삼만 그것은 거창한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밤마다 잠 못 이루게 하는 침묵, 어쩌면 그 침묵을 만들어낸 아주 작은 균열들, 그것은 일상 곳곳에 스며들어 부부의 관계를 서서히 잠식해 갔습니다. 함께 식사를 해도 대화는 끊기고 시선은 서로를 피하게 되는 불편함, 마치 투명한 벽이 그들 사이에 놓인 것처럼 말이죠. 지연 씨는 민준 씨의 무심함에, 민준 씨는 지연 씨의 알 수 없는 짜증에 지쳐갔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먼저 무엇이 문제인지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밤마다 깊어지는 침묵 속에서 각자의 상처를 곱씹고 그것을 존재하게 만든 원인들을 애써 외면했을 뿐입니다. 이런 일상이 반복될수록 서로에 대한 오해와 실망은 눈덩이처럼 불어나기 시작하는 것이지요. 여러분의 관계에서도 혹시 이런 작은 불편함들이 쌓여 거대한 벽을 만들고 있지는 않나요? 그것은 결국 부부 각자를 고립시키는 밤의 유령이 되어버렸습니다. 민준 씨에게는 잠 못 이루는 긴 밤의 침묵이, 지연 씨에게는 끝없이 쌓여가는 서운함이 되어 매일 밤 찾아왔지요. 왜 우리는 이렇게 되어버렸을까?
무엇이 우리를 이렇게 멀어지게 만든 걸까? 끊임없이 질문해도 답을 찾을 수 없는 미궁 속에서 두 사람은 지쳐갔을 것입니다. 서로에게 등을 돌린 채 각자의 상념에 잠겨 밤을 지새우는 것이 익숙해졌을 때 관계는 이미 깊은 병을 앓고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밤마다 찾아오는 그 알 수 없는 그것은 사실 부부 사이의 소통부재, 그리고 외면해왔던 깊은 감정의 골이 만들어낸 그림자였던 것이지요. 여러분의 밤은 안녕한가요? 아니면 혹시 여러분의 밤에도 이런 그것이 찾아와 마음을 잠식하고 있지는 않나요? 결국 피하고 싶었던 단어가 입 밖으로 터져 나왔습니다. 이혼. 그 한마디는 십 년간 쌓아온 관계의 모래성을 한순간에 무너뜨리는 해일과 같았습니다. 밤마다 숨쉬듯 찾아와 이들을 고립시켰던 그것이 이제는 이혼이라는 극단적인 선택으로 이끌었던 것이지요. 지연 씨는 더 이상 이 관계에서 희망을 찾을 수 없다고 판단했을 것입니다. 민준 씨는 그제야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았을까요? 너무 늦어버린 깨달음은 아닐까요? 이혼이라는 말은 단순히 관계의 끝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쌓아온 모든 기억과 꿈, 그리고 서로에게 주었던 상처들까지도 재정의하는 잔혹한 선언이지요. 이 지점에서 과연 이 부부에게 되돌릴 수 있는 희망은 아직 남아있을까요? 이혼 서류를 보고서야 민준 씨는 비로소 그것의 실체를 직시하게 됩니다. 밤마다 찾아오던 침묵이, 지연 씨의 외면이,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이 사실은 자신에게 무언가를 간절히 외치고 있었다는 것을 말이지요. 지연 씨는 더 이상 참지 않고 그동안 쌓였던 서운함, 외로움, 그리고 사랑받고 싶었던 갈망을 폭발시키며 모든 것을 쏟아냅니다. 당신은 항상 나를 무시했어. 우리의 밤은 언제나 차가운 벽으로 가득했잖아. 그녀의 비명 속에서 민준 씨는 깨닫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성격 차이도 피곤함도 아니었습니다. 오랜 시간 서로의 마음을 들여다보지 않았던 무심함, 그리고 소통의 부재가 만들어낸 거대한 균열이었음을 말입니다. 이 순간 두 사람은 비로소 관계의 가장 밑바닥에 있는 진실과 마주하게 되는 것이지요. 과연 이 고통스러운 고백이 이들을 다시 연결하는 다리가 될 수 있을까요? 고통스러운 진실과의 마주침 이후 두 사람은 용기를 내어 새로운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이것으로 끝내지 않겠다는 작은 결심이었습니다. 부부 상담실의 문턱을 넘는 순간 그들은 비로소 그것이 자신들만의 문제가 아니었고 함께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과제라는 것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아직은 서툴고 어색하지만 민준 씨가 지연 씨의 손을 조심스럽게 잡으려는 모습에서 관계 회복에 대한 작은 희망이 엿보입니다. 서로에게 마음을 열고 그동안 외면했던 감정들을 하나씩 꺼내놓는 과정은 분명 쉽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힘든 과정을 통해 서로를 이해하고 다시금 사랑의 끈을 단단히 묶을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밤마다 찾아오던 그것이 이제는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는 과정으로 변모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관계는 마치 살아있는 생물과 같습니다.
끊임없이 보살피고 때로는 아픈 곳을 치유하며 꾸준히 성장시켜야 하는 것이지요. 민준 씨와 지연 씨도 밤마다 찾아오던 그것의 정체가 서로의 마음을 보지 못했던 무관심이었다는 것을 깨닫고 그 관계를 다시 살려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처음에 뜨거운 감정만으로는 지속될 수 없으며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과 소통이라는 영양분이 꾸준히 공급되어야 하는 법이지요. 어쩌면 밤마다 찾아오던 그것은 이들에게 관계의 소중함을 다시 일깨워주는 아픈 과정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이 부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